안녕하세요, 해티입니다. 오늘은 대만 오타쿠 행사인 팬시 프론티어에 가볼게요. 이날 한국에 눈이 너무 많이 내려서 비행기가 연착이 됐어요.
제발 오늘 뜨기만 해줘.
어떻게든 시간을 때워보려고 하는 해모씨. 시간은 많이 남았지만 탑승 수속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먼저 들어갔어요. 또 연착. 오늘 출발은 할 수 있을까? 계속 자고 있었는데 이때는 진짜로 출발 못할까봐 심각해져 있었습니다. 그러나 우효! 비행기가 떴습니다. 기내식으로 소고기 스튜랑 고구마 샐러드랑 빵이랑 파인애플이랑 버터가 나왔어요. 대한항공 기내식은 처음인데 파인애플 저거 먹고 속이 너무 쓰려가지고 고생했습니다. 대만공항 도착! 공항에서 택시 아저씨가 어디 가냐고 하셨는데 우버로 택시를 잡으려고 했는데 가격이 너무 비쌌어요. 그래서 다시 말 걸어주셨던 택시 아저씨한테 갔습니다.
No taxi. You can go. My bag is so large.
It's okay. 1,200. Okay 吗Yeah.
1,002? Okay.
Yeah. Okay.
코이츠, 영어가 전혀 되지 않는
Yeah.
아, okay, thank you.
타오위안 공항에서는 코로나 검사 키트를 무료로 줍니다. 그리고 무거운 짐을 참지 못한 캐리어 가방걸이가 <laughs> 박살이 났어요. 대만은 한국에 비해서 엄청 습했습니다.
Thank you, 谢谢. How much?
1200.
1200.
1200.
어쨌든 무사히 호텔 도착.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Thank you.
코이츠 습관적으로 일본어가 튀어나오는?
아니, 왜 이렇게 넓지? 침대는 왜 두 개인겨? 대만 4개 뭐지? 무설탕, 무향료 차 하나 샀습니다. 무슨 맛인지 몰라요. 다음은 이거 짱구 밀크티. 대만의 아침입니다. 저 필요한 게 너무 많아가지고 지금 편의점 가고 있어요.
해외 4박 5일 일정에 로션도 안 가져온 사람이 있다?
어떨려나? 제가 항상 옆머리를 내리고 있었는데 광대뼈가 콤플렉스라서 근데 이번에 올려봤어요. 아예 중입니다. 오프숄더 원피스에 머리는 묶었고요. <clears throat> 이제 5분 뒤에는 내려가야 돼서 아닌가? 45분까지였나? 조금 널널하게 내려가도 되긴 하겠다. 어제 그분은 누구시죠?
출발!
이곳이 오늘의 행사가 열리는 곳. 대만 팬시 프론티어가 기본적으로 영상 촬영이 금지라서 저희 부스만 나오게 찍어봤습니다. 제 부스는 이런 느낌이었습니다. 이벤트장에는 코스플레이어 분들의 부스나 일러스트레이터 분들의 부스가 많았고 참가하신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아니 근데 제가 너무 충격을 먹은 게 강아지를 어깨에 이고 다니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고양이를 그냥 안고 다니시는 분도 봤는데 아, 이것이 대만인 건가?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FF42 첫날 종료. 추워. 오늘 생각보다 많이 와주셔가지고 진짜 다행이었어요. 돌아갑니다.
그렇게 팬시프론티어 첫날차 끝! 이제 저녁을 먹으러 이동합니다. 여기 어딘지 까먹었는데 엄청 화려하더라고요. 저녁은 대만식 샤브샤브였습니다. 그러고 나서 스린 야시장에 갔어요. 게임하는 곳이 되게 많았고 절 같은 곳이 있었어요. 근데 대만이 너무 추워서 어쩔 수 없이 3만원짜리 후드 집업을 생존용으로 샀습니다. 케이팝이 흘러나왔는데 뭔가 가슴이 웅장해지더라고요. 캬, 이것이 대만 감성? 그리고 대만 팬시프론티어 이틀차 아침! 오늘 아침도 편의점에 필요한 물건을 파밍하러 나왔습니다.
대만 명태상김 진짜 맛있다. <clears throat>
호텔이랑 이벤트장이 가까워서 너무 좋았어요. 오늘의 부스는 이런 느낌. 두 번째 날은 대만 코스어인 시오리짱이 도와줬어요. 1년 만에 대만에 온 저를 위해 선물도 준 시오리짱 너무 착해.
ください。ありがとう。あ、でもセクシーすぎるからモザイクするしかないから。ありがとう。かわいい。
이날 저녁은 대만 코스어 친구네 집에 초대를 받았는데요. 선물로 들고 간 달력을 바로 장식해줬어요. 친칠라도 너무 귀여웠답니다.
这个也要吃才给你啊。
快快。
귀여워.
귀여워。
이벤트 마지막 날 아침.
뭐야, 이거 슬러시니다. 슬러시? 어, 아니네? 슬러시가 된 것 같은데? 오늘 마지막 날인데 잘할 수 있을까? 그럼 이벤트장에서 만나요.
세 번째 날 부스는 이런 느낌?
아, 모든 행사가 드디어 끝났습니다. 이제 짐 가지고 호텔 돌아가서 정비했다가 저녁 먹으러 갈 것 같아요.
호텔 돌아가다 본 강아지인데 너무 귀엽지 않나요?
호텔에서 짐 내리고 나왔는데 그 대만 코스어인 치히로짱이라고 하는데 치히로짱이 같이 저녁 먹자고 해서 가고 있어요. 길다고 처음에 생각했는데 너무 쏜살같이 지나가가지고 대만 아직 만끽하지 못했는데 돌아가는 게 너무 아쉽네요. 여기 뭔 공포게임에 나올 것 같이 생겼냐?
만나기로 한 약속 장소는 여기였습니다. 혼자였으면 이런 데 예약도 못했을 텐데 치히로짱 덕분에 이런 대만의 인싸 핫플에 올 수 있었습니다. 아, 샐러드 진짜 맛있었는데 음식이 진짜 다 맛있었어요. 왜 근데 피자가 뒤집어져 있지?
我沾个酱好了。
어쩌다가 며칠 전에 생일이었단 얘기를 했는데 가게에서 케이크를 주시더라고요.
우리 집!
그리고 대만 친구들이랑 직원분이 저 생일이라고 다 같이 생일 노래도 불러주셨어요. 민나, 혼돈이 谢谢. 그렇게 빠르게 흘러간 대만 일정. 이 놀이기구 같은 것을 타고 저는 공항으로 향했습니다. 너무 재밌었다. 잘 있어 대만, 또 올게. 별거 없는 대만 팬시프론티어 브이로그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谢谢台湾的大家，再见。